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주가가 육 점 육팔 퍼센트 하락이 나왔는데요. 하락의 이유부터 말씀을 드리면 장중에 김용범 정책실장이 이대로는 마스가 추진이 어렵다면서 현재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글로벌 펀드가 교착 상태에 빠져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 발언이 오후 한 시쯤 나오면서 조선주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매물이 쏟아졌고요. 장 후반으로 갈수록 관련 종목들이 쭉 밀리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흐름은 펀드 자금 조달에 대한 불확실성이 단기적으로 주가에 반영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김용범 정책실장이 또 강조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대미 투자를 통한 실익에 관련해서는 사업 이행 주체는 대한민국 기업이기 때문에 수혜자는 우리나라가 될 것이고 그 부분은 이견이 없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요. 즉 지금 단기적으로 펀드 조달 문제가 불거지면서 불확실성이 커진 건 사실이지만 근본적으로 사업을 실제로 수행하고 이익을 가져가는 주체는 바로 우리나라 기업이라는 점이 명확하게 확인이 된 상태라는 거죠. 결국 오늘의 급락은 정책 불확실성에 대한 단기 충격일 뿐이고, 중요한 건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비롯한 조선 방산 기업들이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수주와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에이치제이중공업은 방산, 특수선, 엘엔지선, 그리고 해양 플랜트 등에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고 정부의 조선 방산 육성 기조도 분명하기 때문에 이번 하락은 오히려 추세적인 하락이라기보다는 좋은 기업을 저가에서 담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해석해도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단기 급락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매도할 것이냐 아니면 수익 극대화의 기회를 분할로 모아갈 것이냐인데, 전 개인적으로 후자에 가깝다고 보고 있고요. 저도 계속 이 종목을 추적하면서 흐름이 바뀌는 시점마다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기업을 추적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타점이 올 때마다 분할로 사 모아간다면 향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부터 어떻게 대응하고 시나리오를 잡아갈 것이냐가 핵심이겠죠. 그래서 지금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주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있고 이야기를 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주주 소통방이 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어디서 신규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는지 정확한 타점, 그리고 향후 목표가, 고점이 나왔을 때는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정확한 가격을 저는 얼마 원 이런 식으로 공유를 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조선에 대한 관점, 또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나 호재, 중요한 정보, 그리고 일정까지 이런 중요한 정보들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기서는 제가 공유를 다 드릴 건데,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입장을 할 수가 있냐? 자, 예시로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제목을 클릭하시거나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설명란이 나올 거고요. 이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떤 창이 나오냐? 자, 보시면 이렇게 폼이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 실시간 주주 소통방 이렇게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번호 남기시고 제출 버튼만 딱 눌러주시면 확인해서 작성해주신 번호로 빠르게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돈을 받는 게 아니고 구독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주주분들 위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방이고, 여기서 조금 있다가 이 급등 유력 대박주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어, 일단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도 입장에서 빠르게 이 종목 대응을 하는 거니까 지금 이 폼에 링크 클릭하시고 마지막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추가적으로 지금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대박주, 정말 어렵게 구해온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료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셔야 됩니다. 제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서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고요. 미리 말씀을 드리면 얘는 대시세가 분출될 AI 전력 인프라 대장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액이라도 담아두신다면 정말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설명드리면서 이따가 한꺼번에 공유 드릴 테니까 일단 링크 클릭하셔서 번호 남기시고 제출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급등 유력 대박주 딱 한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건데요. 저는 이 종목이 개인적으로 이번 한 달이 아니라 어쩌면 올해 내내 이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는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정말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인데, 우선 제가 제도권 금융회사 출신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퇴직을 하고 경제 유튜버로 전향하긴 했지만 제 선배나 후배들은 아직 필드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릴 이 대박주 정보를 부탁해서 정말 어렵게 들고 왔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원전을 포함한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케미칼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름만 대면 다들 아실만한 그런 기업의 모회사로 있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종목이 얼마나 대박이 날 것이냐 이건데, 현재 주가에서부터 삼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시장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저점에서부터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두 배 이상 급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부터 시작해서 로봇, 최신 방산 무기, 전기차, 그리고 반도체까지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상황이죠. 미국이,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이 사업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만 이게 필요한가 보다 하실 수도 있는데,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중국, 일본, 그리고 동남아까지 전 세계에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에요. 반도체가 오십 년간 우리나라 경제를 부양했다면 앞으로 오십 년간은 이 사업이 우리나라 경제를 부양할 텐데, 그렇기 때문에 원전부터 시작해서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케미칼까지 한 번에 다룰 수 있는 이 기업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에서 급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실제로 매매 동향을 확인해보면 지금 주포가 누군지 헷갈릴 정도로 주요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고요. 반대로 개인은 계속해서 매도세를 보이고 있죠. 주가 상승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인데, 한마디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집이 끝나기 전에, 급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대박주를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그에 맞춰서 우리가 같이 매집을 해 나간다면 어, 이거 정말 크게 익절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소액만 투자를 하겠다, 소액만 담아두신다라고 하더라도 이 수익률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 여러분들이 계좌를 회복시키고 부풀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걸 돈을 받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는 거 아닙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어렵게 가져왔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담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참여하는 방법, 이거 받아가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동일한데요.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설명란에 링크가 이렇게 하나 보일 거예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보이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급등 유력 대박주 한 종목 이렇게 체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이 이렇게 체크하셔서 번호 하나만 남겨주시면 이쪽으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런 식으로 혜택 받으실 번호만 딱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그냥 단지 여러분들한테 혜택을 드리기 위함이니까 편하게 남겨두시고요. 제출 버튼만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서둘러서 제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주식 유튜브로서 전문가 자격을 증명하기 위해 투자 자산 운용사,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로 활동할 수 있는 법적 자격을 취득했는데요. 펀드 운용, 자산 배분, 투자 전략 수립 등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 라이센스 때문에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신뢰를 드리고자 이렇게 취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전문가의 관점을 저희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면 그것도 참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장중에 실시간으로 종목도 브리핑 해드리고 뉴스와 공시 분석도 해드리면서 급변하는 당일 시황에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장중 실시간 무료 공부방도 운영 중에 있는데요. 특히 혼자서 주식하기 힘드신 분, 그리고 샀다 하면 손실만 나시는 분들은 전부 무료니까 무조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공부방 입장하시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나서 영상 아래에 설명란에 링크 클릭하셔서 실시간 종목 브리핑 공부방 이쪽에 이렇게 체크하시고 혜택 받으실 번호만 하나 남기시면 이쪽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종목 주주 소통방도 들어오셔도 되고 급등 유력 대박주까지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혜택 클릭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